에크?
해먹백 유명한 거 인기가 많더라고요.
음, 음,
성수동에 그거 있고 플래그십 같이 스토어 있는데 그래서 많이 알더라.
음. 그냥 되게 심플하네.
이 백이 시그니처여가지고 이거랑
약간 르메르 스타일인데?
양가죽을 쓰는 게 여기가 포인트야, 이 브랜드.
음.
그래가지고 되게 편안한 뭐 좋은 소재를 쓰는 거를 메리트를 주는 걸로 컨셉을 잡았대. 아카이브.
오, 귀엽다.
근데 얘도 귀엽지?
어.
이것도 인기 많던데? 이거 말고 이거. 이게 시그니처.
음,
근데 엄청 편해, 진짜.
귀엽다.
양가죽이어서 엄청 몰랑몰랑하고.
어, 사장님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셨어요. 지갑. 이거는 지인 거를 제가 샀어요.
되게 탄탄하다.
맞아. 스킨이 일단 좋아요. 이게 스크래치가 별로 안 나는 게 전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사신 분이 엄청 거의 안 쓰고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네가 사라고 해가지고 샀어.
그래요? 어.
또 요즘 시국에 맞춰서 필수템으로 들고 다니는.
<laughs>
이게 되게 독특해가지고.
음,
제 힐링템.
모하비 고스트.
네. 아니, 처음에 살 때는 비싸가지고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왜 비싼 거 주고 사는지 알 것 같아.
음, 그치. 기분이 좋아지지. 하루의 기분이.
기분이 <laughs> 너무 좋아. 회사에서, 맞아, 맞아.
열받아가지고 <laughs> 화장실에 한번 갔다가 이거 딱 하고 책상에 앉으면 다시 기분이 좋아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 향수는 약간 눈치 보이는데 핸드크림은 그냥 핸드크림 향으로 센 거니까 괜찮은 것 같아.
어, 맞아. 어,
이게 진짜 왜 사는지 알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벌써 두 통째 쓰고 있습니다.
응.
그리고 저는 향수를 소분해서 다니는데,
어? 우와. 이런 소분 통을 파는 브랜드야?
맞아. 그걸로 유명하더라.
어, 그래?
소분통. 이게
Travalo?
좋은 점이 이 밑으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막 원래 보통 향수 이렇게 따가지고 따라야 돼서 되게 힘들고 이렇게 뿌려야 돼서 힘들고 막 그러는데 얘는 그냥 그 구멍에 맞춰서 누르기만 하면 돼가지고 되게 간편하게.
아, 음, 음. 어, 여기에. 그러게.
그리고 갤럭시로 핸드폰을 바꿨기 때문에 <laughs> Z 플립으로 바꿨죠.
음, 좋아?
그러면서 너무 좋아요.
여기도, 오, 여기도 나오네?
원래 여기 보통 움짤로 많이 해놓지.
아, 진짜? 그냥 지금 몇 시인가 볼 때 하는 거야?
여기는 이렇게 넘겨서 여러 개로 내가 뭐뭐 할 수 있는지 음성 녹음도 뭐 만약에 회사에서 연봉 협상을 할 때 틀어줄 수도 있겠죠?
어, 어. 어.
아니, 이거에서 제일 편한 기능이 이 삼성페이를 바로 이렇게 해서 여기 옆이 지문 인식이어서 이렇게 하면 바로 그냥 계산하는 거예요.
아, 음, 어, 그거 편하다. 좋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달랑달랑 들고 다닐 수 있는 용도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좋아요.
어, 그 편하겠다.
잘 떨어뜨린 사람한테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귀여워. 크다.
셀카 찍기도 좋고.
괜찮은데?
괜찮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어.
이게 뭐야?
어? <laughs> 이거 쇼핑백이야.
음, 그래도 잘했네. 이게 뭐야?
이거 너가 신혼은 아니지만 테이블 세팅할 때.
오, 우와. 딱 넣으면 예쁘겠는데?
응.
고마워. 크리스마스 느낌 난다, 이거.
그치?
어, 귀엽지?
야, 너무 귀엽다. 가디건이야?
어, 아직
야, 너무 이쁘다. 야, 너무 귀여워.
귀엽지, 이거.
미쳤어. 야, 너무 귀엽다. 이번 여름에 진짜 잘 입히겠다.
그 사이즈 어떤 거 같아?
사이즈 딱이야.
괜찮을 것 같아.
어?
공주님으로 변신.
어. 야, 너무 귀엽다. 야, 진짜 고마워.
입고, 입은 거 보여줘, 나중에.
어. 어, 야. 야, 유치원 입학식에 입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어, 그치? 영애룩이야, 영애룩.
어. 어, 진짜 귀엽다.
어, 그치? 응. 영애.
아, 야, 이거 진짜 잘 입겠다.
맛있겠다.
만둣국이 빨간색이구나.
그러게.